자, 삼백구십육 번 보시면요. 곡선 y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에 여기 중요하죠. 접하는 직선 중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요걸, 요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죠? 아, 접하는 직선, 즉 접선 중에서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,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를 구하는 식은 여러 개가 있었지만 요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도가 나와 있으면 뭘 이용했죠? 그렇죠. 탄젠트를 이용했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 문장을 통해서 접선의 기울기는 얘는 탄젠트 사십오 도야. 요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럼 탄젠트 사십오 도는 아, 일이구나. 요렇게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라는 걸 우리한테 알려준 거야. 근데 나머지 문제 읽어보시면 접점의 x좌표가 양수 요렇게 나와 있지 우리한테 정확한 접점을 줬습니까? 안 줬습니까? 안 줬죠. 그죠? 그러면 이 문제도 우리한테 접점을 세팅하라 이런 문제란 말이야. 그지? 자, 그러면 어, 그 문제풀이 방식 기억하면서 들어가 봅시다. 자, 에프엑스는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래요. 그죠? 자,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접점을 만들 겁니다. 그러면 접점은 얘는 t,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십칠 티 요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도함수 f 프라임 x는 얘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칠일 거예요. 그죠? 자, 근데 우리는 접점의 x좌표가 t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즉 f 프라임 t를 찾아야 되겠죠. 그죠? 자, f 프라임 t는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칠이니까 어, 근데 이게 얼마래요? 기울기는 일이라고 나와 있죠. 그죠? 그럼 요거 풀어버리시면 t제곱은 삼 요렇게 됩니다. 그러면 t는 루트 삼 또는 t는 마이너스 루트 삼일 건데 여기 뭐라고 나와 있죠? 접점의 x좌표가 양수 요렇게 나와 있네요. 그죠? 즉 내가 봐야 되는 건 뭐란 얘기야? 아, t가 루트 삼일 때를 보면 된다는 얘기야. 그지? 그럼 t가 루트 삼이니까 이제 접점 좌표 확인할 수 있겠죠. 그죠? 자, 요 y 쪽에다 집어넣으시면 얘는 어, t세제곱은 삼 루트 삼이니까 어, 얘는 육 루트 삼, y는 이렇게 되겠네요. 육 루트 삼 빼기 십칠 루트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십일 루트 삼 요렇게 되겠네. 그지? 어, 이거 뭐지? 맞나요, 이거? 육 루트 삼 마이너스 십칠 뭐, 뭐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럼 한번 가봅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얘 식 완성하시면, 접선 완성하시면 y 플러스 십일 루트 삼은 얘는 기울기 일이니까 안 쓰고요. 그냥 x 빼기 루트 삼 요렇게 들어갈게요. 그러면 얘는 y는 뭐가 되는 거죠? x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 요렇게 되는 거니까 아, 다 나왔네.
그럼 a가 얼마인 거죠? 일. b는 얼마인 거죠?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. 그죠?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a와 b의 곱이니까 따라서 에이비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이 된다. 그래서 이 삼백구십육 번의 정답은 일 번이구나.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얘도 지금 똑같습니다. 문장을 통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확인할 수 있고요. 접점의 좌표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접점의 좌표를 세팅하는 거에서 출발하시면 되는 겁니다. 접점의 좌표를 세팅했으면 우리는 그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, 어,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거예요.